오래된 여행 가방. 김수영. 스무 살이 될 무렵 나의 꿈은 주머니가 많이 달린 여행 가방과 펠리칸 만년필을 갖는 것이었다. 만년필은 주머니에 넣어두고 낯선 곳에서 한 번씩 꺼내 엽서를 쓰는 것. 만년필은 잃어버렸고 그것들을 사준 멋쟁이 이모부는 회갑을 넘기자 한 달 만에 돌아가셨다. 아이를 낳고 먼 섬에 있는 친구나 소풍날 빈방에 홀로 남겨진 내 짝콩도 애인도 아니면서 삼 년 동안 편지를 주고받은 남자, 머나먼 이국 땅에서 생을 마감한 삼촌. 추억이란 갈수록 가벼워지는 것, 잊고 있다가 문득 가슴 저려지는 것이다. 이따금 다락구석에서 먼지만 풀썩이는 낡은 가방을 꺼낼 때마다 나를 태운 기차는 자그락거리며 침묵을 밟고 간다. 그러나 이제 기억하지 못한다. 주워온 돌들은 어느 강에서 온 것인지, 곱게 말린 꽃들은 어느 들판에서 왔는지, 어느 외딴 간이역에서 빈자리를 남긴 채 내려버린 세월들. 저 길이 나를 잠시 내려놓은 것인지 외길로 뻗어있는 레일을 보며 곰곰 생각해본다.
나는 혼자이고 이제 어디로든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